안녕하세요. 경제 역사로 풀다 시즌 투. 아, 저번에 보니까 말이죠, 이게 한옥이라 그런가 역사 얘기가 너무 쉽게 풀리더라고요. 전생에 이게 조선에 살았나 <laughs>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자, 오늘도 경제 문제 주실 거죠? 보이십니까? 이 자신감? 쉬운 거. 오케이, yes. 아니 뭐 굳이 주기까지. 자, 아, 마패가 지금 네 나왔습니다. 자, 이 마패를 딱 이 손에 쥐면 자동으로 나오는 멘트 있지 않습니까? 암행어사 출도요! 영화나 드라마 보면 막 포졸들 막 달려 나오잖아요. 그죠? 자, 암행어사는요, 조선시대 왕의 측근인 그 관원을 지방군현의 비밀리에 파견해 그 위장된 복장으로 암행하게 했던 왕의 특명사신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오른팔 보낸 거죠. 이 마패, 많은 분들이 이게 암행어사만 들고 다니는 걸로 알고 계세요. 아닙니다. 네, 암행어사도 들고 다닐 뿐입니다. 아, 먼 거리를 이동할 때 필요한 통행증 같은 개념입니다. 아, 조선시대는 뭐 버스나 기차가 없잖아요. 뭘 탑니까? 말을 탑니다. 아, 말을 탈 때 필요했던 게 바로 이 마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암행어사한테는 이 마패가 왜 필요했을까요? 지방 곳곳 그 왕이 직접 살피기 어려운 곳들을 둘러보려면 아마 장거리 이동을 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패는 바로 권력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이 지방 포졸들을 동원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마패를 딱 보여주면서 암행어사 출도요 하면 이 주변에서 사람들이 달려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마패만 있으면 아무데나 가서 예수 말 주쇼 하고 말을 탔느냐? 아닙니다. 마패와 함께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요, 바로 역참제입니다. 자, 역이면 지하철역, 뭐 기차역, 뭐 생각나시죠? 자, 역입니다. 자, 여기 보면 이 한자인데 이렇게 말이 보이십니까? 자, 이 역이 원래 역참제의 역에서 이어진 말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일상에 역참제의 흔적이 남아있던 거죠. 자, 그럼 이제 돌고 돌아왔습니다. 자, 그럼 역참제란 뭐냐? 이 교통 통신제도인데요. 한반도 역사에서 삼국시대부터 그 기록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중앙과 지방 사이의 명령의 전달, 관리의 사행, 그리고 이렇게 운수, 이걸 뒷받침하기 위해 설치된 교통통신기관입니다. 자, 쉽게 한번 설명해 보면 전국 각지를 연결하는 연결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연결망은 무엇으로 이어져 있죠? 도로로 이어져 있겠죠. 이 도로를 연결한 건 뭐다? 말 또는 뭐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건 연결되는 지점이 있잖아요. 그 지점을 역참이라고 한 겁니다. 자, 역참에서는요, 말을 빌려서 탈 수 있었고요. 또 지금까지 타고 온 말을 바꾸어서 탈 수도 있었습니다. 지금의 지하철이라고 생각하시면 승하차, 그리고 환승이 가능했던 겁니다. 자, 역참은요, 중앙과 지방 사이의 명령 전달, 관리의 업무를 위한 이동, 자, 이런 것들을 위해서 마련된 제도이기 때문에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그렇죠. 공무수행이니까 관리, 즉 공무원뿐이었습니다. 자, 왕의 명령을 받아서 예를 들어가지고 한번 제가 부산까지 한번 가보죠. 자, 말을 타고 달립니다. 어, 말이 점점 점 힘들어지고 있어요. 네. 야, 역참을 만납니다. 다시 말을 갈아탑니다. 또 달립니다. 툭툭툭툭. 계속 말만 갈아타고 쉬지 않고 갈 수 있을까요? 잠도 좀 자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역참에는요, 공무원에게 숙박과 식사를 제공하는 시설도 잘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 숙박시설과 말을 관리하기 위한 인력과 식사를 만들기 위한 재료 필요하겠죠? 자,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역참 주변에는요, 사람과 물자가 모여들 수밖에 없겠네요. 이렇게 형성된 마을을 역촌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마패 하나로 이렇게 많은 역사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흥미롭지 않습니까? <laughs> 자, 그럼 이제 보기를 한번 보죠. 일 번, 주로 변방 지역이나 국경 지역에 설치되었다. 아니죠. 네, 이게 전국 각지를 연결하는 연결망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옳지 않은 내용입니다. 자, 이 번, 군사훈련을 위해 전국 곳곳에 설치된 병영시설이었다. 아, 이거 병영시설 측면보다는 교통과 통신제도와 관련 있는 곳이 역참이다라고 설명드렸잖아요. 아닙니다. 삼 번 보니까 왕실과 관청에 필요한 말을 기르고 관리하는 업무를 총괄했다. 그러니까 조선시대는요, 임금이 타는 수레, 말 등을 관장하는 관청이 있어요. 거기 이제 사복시를 둔 겁니다. 아닙니다. 자, 사 번, 공무 수행을 위한 관리들의 이동과 공문 전달을 위해 설치되었다. 정답! 네, 역참은 중앙과 지방 사이의 명령 전달, 관리의 업무를 위한 이동, 이런 것들을 위해서 마련된 제도라고 제가 앞에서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역참제 이야기로 어떤 경제 문제를 풀 수 있을까? 아, 이거 틀리면 안 되는데. 경직지 한번 줘보세요.
지금 이제 주로 교통의 중심지네요. 지금 철도가 두 개 이상 연결된 곳, 그런 곳 같은데 이곳은 뭐 다른 곳들보다 사람이나 물자 이동이 훨씬 편리하겠죠. 그죠? 어, 요거를 한번 그럼 조선시대 역참제로 한번 이해를 한번 해보죠. 자, 표시된 도시는 조선시대로 본다면 역참이 있을 법한 도시다 라고 우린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 번 도시화. 인구와 산업이 집중되며 도시 공간과 사회 구조가 변화하는 과정 일어나겠죠. 없던 마을도 생기잖아요. 그죠? 자, 이 번 집적 경제. 기업, 인력, 자본이 밀집하면서 생산성과 혁신성이 높아지는 현상. 맞죠? 교통이 구축이 되면 인구, 물자 자연스럽게 모여듭니다. 그럼 뭐 상점이나 공장이 모이면 사람도 몰리고 거래가 활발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 결과 생산성 오르고 추가 투자 이어지면서 그 지역은 빠르게 성장하겠죠. 자, 다음 삼 번 파급 효과. 느낌 왔어요. 중심지의 발전이 주변 지역으로 확산되어 경제 성장을 이끄는 효과. 맞잖아요. 자, 역참으로 역촌이 형성되면요, 주변 지역에서 인력과 물자를 공급하기 위한 생산활동, 이거 시작되잖아요. 그러니까 역촌은 그 영향력 주변으로 뻗어나갈 수 있죠. 베블런 효과. 자, 가격이 오르는데도 일부 계층의 과시욕이나 허영심으로 인해서 수요가 줄어들지 않는 현상. 시즌 원에서 소개했던 소비심리 기억나십니까? 아이, 자, 궁금하시면요. 자, 시즌 원 가채에 숨겨진 소비심리는 이란 편을 꼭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정답은 베블런 효과 사 번입니다. 아. <laughs> 자, 오늘 아주 재밌는 질문에 답을 찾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교통의 요지로 사람들이 몰려드는 건 뭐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자, 우리에게 지금 자동차가 없다. 어땠을까? 그 역, 뭐 정거장, 뭐 이런 어떤 그 근처에 옹기종기 모여 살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동차가 이렇게 많은 걸 본다면요, 조선시대 사람들은요, 호호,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말을 갖고 다니는구만 하고 놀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경제 역사로 풀다 성공!